씻었습니다. 아니, 이거 상처 보여주려고. 지금 한 이 정도 이렇게 있는데 계속 이거, 이거 붙여주고 있거든요. 이 주 동안 붙여줘야 그래서 다음 주 화-, 월요일까지는 붙여줘야죠. 붙여주고 이걸로 바꾸래. 그래, 장치는 계속 끼고 있고. 여긴 뭐 하나 짜더니 상처 생겨가지고 붙였어. 그리고 그 코 밑에랑 이런 데 조금 붉은기 남아있고. 이렇게 보면 또 괜찮긴 한데 좀 크긴 해, 상처가. 아파. 그리고 응. 이거를 이거 <laughs> 너무 크긴 한데 처음부터 너무 센 걸로 하면 안 된다 그래서 이거 산 건데 그냥 좀 닦아주는 용도로 쓰는 중. 그러고 나서 좀 말리고 이제 다시 붙이면 돼. 좀 많이 보이려나? 응. 너무 예뻐가지고 사버렸어. 이 가방도 너무 귀여워. 가방 안에 들어있구나, 얘가. 헉, 귀여워. 아닌데? 뭐야, 너무 예쁘잖아. <laughs> 뭐야, 이거 귀여워. 아, 미쳤다. 개 예쁘네. 예쁘잖아. 이것도 랜덤인가? 모르겠네. 게임을 하러 왔습니다. 요즘 너무 게 이거 하고 싶어가지고 한번 해보고 아니면 다른 데 가야지. 삼만 원에 뽑은 토끼. 어, 귀여워. 귀여워. 그만할걸. 이만 원에. 너무 많이 했다. <laughs> 이거라도 뽑은 게 어딘가인가?
Paired.
퇴원 후 조금 살만해졌을 때 주말 토요일입니다. 오늘은 피씨방을 또 갑니다. 롤을 안 한 지 너무 오래돼서 자꾸 하면은 까먹은 것 같아. 그래서 좀 해야겠어. 애들을 데리러 갔다가 가보겠습니다.
천이라 그래서 제가 오천 원 깎아드린다 그래서 이만 오천만 달라 해서 아, 알겠습니다. 그치. 근데 깎은 게 아닌 것 같아, 내 생각에.
피씨방에 왔습니다. 지금.
지금
컴발놈이 사준 아샤추.
누가 사줬다고?
어? <laughs> 폰발로.
뭐, 뭐, 뭐라고? 웅덩이 신발 신발
음, 잘 먹을게.
사주고 욕 처먹는 을 따르라.
이거 어때? 나 탱고 어때?
지옥은 지옥에서 먹어지.
탱고 개귀엽지? 어, 잠깐. 템 안 샀다. 씨, 큰일 날 뻔했네. 강심 살까? 강심 돼, 얘?
한 대 안 맞으면 되지?
내가 왔어, 임마.
이제 가는 척하면서 여기. <laughs>
오, yes.
아, 저게 저 입에 들어갔네 진짜? 망했다. 또 스탑 무빙으로 피하고. <laughs> 예? 뭐해?
어, 너. 야발. 미포 우선은 신고. <laughs>
태양이 쫓아. 오, 명예작 나이스.
내가 줬어.
<laughs> 존나 안 좋아.
<laughs>
럭스가 좋다. 가렌 시벨라만 안.
아니, 삼천 원 썼네, 씨. 개빡친다. 안 되잖아. 오늘 뽑기에만 삼만 삼천 원 썼어. 미쳤나봐. 이거 하나 뽑긴 했는데. 아, 진짜 한 달 동안은 뽑기 안 한다. 그냥 갑자기 요즘 집에 있는데 뽑기가 너무 하고 싶었거든. 밥 만드는 거 한번 보여줄게요. 손 먼저 씻고. 도마. 엄마 없이 혼자 한번 해보겠습니다.
양파를 채를 썰어야 됩니다. 아, 채 말고 그 약간 알지? 볶는 양파. 어때? 이렇게 했으면 이제 이거를 버터에 볶아줘야 돼. 아, 그럼 임마 버터를 먼저 했어야지. 노릇노릇할 때까지. 사리곰탕. 아, 우유, 우유. 근데 조금 더 볶아야 될 것 같아. 이걸 넣어줍니다. 반 정도. 띠드. 된 것 같아. 아, 뜨거, 뜨거, 뜨거. 좀 잘했는데? 어때? 음! 훨씬 낫다. 잘 삼켜져.